오늘 만나볼 성경 이야기 속 주인공은 바로 요셉이에요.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주기 위해 궁에 들어간 요셉. 과연 요셉은 꿈을 해석할 수 있을까요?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슈퍼북송으로 고고고!
까가!
네가 꿈 이야기를 들으면 그 꿈을 해몽할 수 있다는 말을 들었다.
요셉이 감옥에서 꿈을 해몽했다는 소리를 바로왕이 들었나 봐요.
저는 못합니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요셉?
하나님께서 해몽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지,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꿈에서 나는 나일강가에 서 있었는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어요.
살찌고 아름다운 소 일곱 마리를 보았다. 그 소들은 강에서 나와 풀을 뜯어먹었다. 그런데 또 강에서 다른 소 일곱 마리가 나오는 것이 보였다. 그 소들은 야위고 마르고 못생겼다. 이제껏 내가 이집트의 온 땅에서 보아온 소 중에서 가장 못생긴 소였다. 이 야위고 못생긴 소들이 먼저 나온 살찐 일곱 마리 소를 잡아먹었다. 나는 또 다른 꿈도 꾸었다. 어떤 한 가지에 잘 자라고 토실토실한 이삭 일곱 개가 나 있는 것을 보았다. 그런 다음 다른 일곱 이삭이 또 솟아나왔는데 그 이삭들은 동쪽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 때문에 바싹 말라 있었다. 그런데 야윈 이삭들이 살찐 이삭들을 잡아먹었다.
이 두 꿈의 뜻은 똑같습니다. 좋은 소 일곱 마리는 칠 년을 뜻합니다. 또 좋은 이삭 일곱 개도 칠 년을 뜻합니다. 이어서 나온 마르고 못생긴 일곱 소와 동쪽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에 바싹 마른 일곱 이삭은 칠 년 동안 가뭄이 있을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하실 일을 바로왕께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이집트의 온 땅에는 칠 년 동안 큰 풍년이 들겠지만 그 칠 년이 지나면 칠 년 동안 가뭄이 들 것입니다. 백성들이 풍년을 기억할 수 없을 만큼 가뭄이 심해질 것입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풍년이 드는 동안 곡물을 거두어들이지 않으면 이집트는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음,
우와, 요셉 정말 대단하다. 아니, 저걸 어떻게 해석하지?
역시 하나님이 꾸게 하신 꿈이랑 내 꿈은 너무 달라.
가연아, 어떤 꿈이든 해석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것 같아.
그동안 꿈을 해석하지 못해서 답답했을 텐데 바로왕 기분이 엄청 좋아졌겠지?
글쎄, 바로왕의 꿈을 해석한 요셉은 어떻게 됐을까?
바로왕께서 좋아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니 왜? 요셉이 꿈을 해석했잖아.
음.
이 분위기 뭐지? 요셉 어떻게 되는 거야?
요셉보다 이 일을 더 잘할 사람이 어디에 있겠는가? 이 사람에게는 정말로 하나님의 영이 있도다.
아니, 어떻게 된 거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그대에게 보여주셨다. 그대만큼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은 없다. 그대가 추수하는 것을 감독하고 가뭄에 쓸 곡물을 저장하도록 하라. 내 왕궁을 그대에게 맡긴다. 그대보다 높은 사람은 나밖에 없도다. 모든 백성들이 그대에게 복종할 것이다.
새 총리 만세! 새 총리 만세!
정말 믿을 수가 없어. 그래, 죄수에서 단숨에 이집트의 총리가 되다니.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요셉처럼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요셉도 형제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 아주 오랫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기억하셨어요.
요셉이 어려서부터 꾸었던 꿈들을 기억하시고 그 꿈을 이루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꿈이 뭔가요? 선생님? 경찰?
어떤 꿈을 가지고 있든 하나님께 늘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꿈을 꼭 이루어 주실 거예요.
요셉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요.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기도해서 아름다운 꿈을 꿔봐요.